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하이퍼차지가 무한이라면 가장 사기일 것 같은 브롤러 top 10입니다. 어떤 brawler가 무한 하이퍼차지라면 사기일지 한번 보러 가시죠. 10위는 타라입니다. 타라의 하이퍼차지 능력은 궁극기의 범위가 20% 늘어나는 단순한 능력입니다. 20%라 하면 뭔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써보면 차원이 다른데, 투척 속도가 느려서 다인궁 노리다 가끔 실수하는 기존 궁극기와 달리 실수할 일 거의 없게 만들 정도로 엄청나게 넓어집니다. 콜트 하이퍼차지와 다르게 범위 체감이 확실히 되기도 하고, 콜트와 달리 타라는 궁극기 의존도가 엄청 높기도 하고 잘만 쓰면 한타를 파괴할 정도로 엄청 중요한 궁극기라서 이 궁극기의 안정성을 게임 내내 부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단순한 버프를 가지고도 순위에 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 능력치도 쓸만한데 brawler들의 내구성이 조금 오른 편이라 혼자서 적을 다 휩쓸기 좀 어려워진 감이 있었는데, 하이퍼차지가 무한이면 딜이 늘어서 그럴 걱정도 별로 없을 것 같아요. 9위는 게일입니다. 게일의 하이퍼차지 능력은 궁극기가 두 번 시전되고 더 멀리 밀어내는 효과를 가졌습니다. 스타파워와 합쳐서 벽에 밀쳐서 더 긴 시간 기절을 내는 시너지를 낼 수도 있고, 두 번 나가서 일단 데미지도 두 배인데다가 밀리는 거리가 엄청나게 멀어지기 때문에 자신에게 접근하는 적을 밀어내는 용도를 넘어서서 그냥 아예 적을 전투에서 이탈시켜버릴 정도입니다. 두 번 나가기 때문에 데미지가 두 배라 딜용으로도 좋은데요. 궁극기 충전 역시 각각 맞을 때마다 충전이 따로 적용이 돼서 궁극기 차징도 엄청나게 빨리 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근접 암살자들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잡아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8위는 다이너마이크입니다. 하이퍼차지 능력은 폭탄이 터지면 주변에 2차 폭탄이 한 번 더 터지는 능력이죠. 하차 자체의 평가는 엄청 좋거나 하진 않은 편입니다. 다이너 점프를 이용해 먹기도 좀 어렵기도 하고 다른 하이퍼차지에 비해서 효과가 엄청 사기적이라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이죠. 그 대신 하차가 무한이라면 그 얘기는 좀 달라지는데, 이속이 빨라져서 다이너 점프를 포함하면 기동성이 크게 늘고요. 상시 데미지 증가 효과를 누리기 때문에 파괴력이 급상승해서 폭파 스타파워 기준 딜이 7800이 나오기 때문에 저격수나 thrower는 물론이고 웬만한 중거리 딜러까지 한 번에 잡을 충격적인 딜량이 나옵니다. 이걸 매번 사용할 수 있으니 궁극기가 엄청 강해질 거예요.
7위는 프랭크입니다. 프랭크의 하이퍼차지 능력은 원래는 부채꼴 모양의 범위에 궁극기를 시전하지만 하이퍼차지 궁극기는 그냥 사거리 되는 모든 범위에 궁극기를 쓰죠. 벽을 다 박살내놓기 때문에 프랭크 입장에서 단점이 좀 있지만 사거리만 조절하면 좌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프랭크의 한타 능력은 엄청나게 늘 것입니다. 하지만 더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이동속도 증가 효과인데 프랭크는 평타를 칠 때 멈추는 유일한 brawler기 때문에 이동속도를 관련해서 문제가 아주 많은 brawler입니다. 하지만 하이퍼차지가 무한정 지속된다면 그럴 걱정할 필요도 없죠. 엄청 빠른 이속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서 다 기절시킬 겁니다. 6위는 니타입니다. 니타의 하이퍼차지는 그저 곰 스탯이 상당히 늘어나고 그게 전부인 능력입니다. 하지만 그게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데 소환물이 있는 brawler는 소환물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한 편인데 니타의 경우 스탯은 높지만 이동속도가 느려 몸빵용으로 쓰는 게 바로 자신의 곰인데 그 곰의 능력치가 아주 크게 오르기 때문에 상대팀은 곰을 잡기 위해 탄창 몇 개를 낭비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특히 하이스트에서 상당히 쓸만해질 텐데 하이퍼베어 스타파워를 끼면 DPS가 크게 늘기 때문에 안 그래도 자주 픽이 되곤 했는데요. 체력마저 1만이 되니까 적 입장에서는 제거하기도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5위는 루입니다. 루의 하이퍼차지는 궁극기를 맞추면 적에게 즉시 냉기 효과를 100%로 채워 기절을 시킵니다. 기절을 시키는 궁극기는 프랭크 궁극기나 미코 하차처럼 꼭 루가 아니어도 넣을 수 있는 brawler들은 다수 존재하지만 원거리에서 광역으로 안정적으로 기절을 넣을 수 있는 brawler는 루가 유일하기 때문에 이 하이퍼차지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범위도 널널하기 때문에 3인 궁을 넣기 쉬운 편이다 보니 타라 궁극기 혹은 그 이상으로 한타를 파괴할 수 있을 겁니다. 기절 이후 가젯을 이용해 한 번 더 기절을 시킬 수도 있고요. 4위는 제시입니다. 제시의 하이퍼차지 능력은 소환물을 가진 니타와 마찬가지로 터렛을 강화해서 공격력과 체력이 크게 늘어나는 능력입니다. 여러모로 니타 곰보다 좀 더 성가시다는 평가가 많은데 니타 곰과 달리 움직이진 못하나 사거리가 있기 때문에 근접 brawler면 무조건 맞으면서 제거를 해야 하고요. 원거리 brawler여도 위치가 절묘한 곳에 포탑이 깔리면 맞으면서 제거해야 해서 부수기 상당히 힘듭니다. 하이퍼차지가 무한이라면 제시 궁극기가 깔 때마다 늘 높은 체력과 공격력을 가진 포탑이 계속해서 등장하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라인전 하기가 엄청나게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3위는 에드거입니다. 에드거의 하이퍼차지는 장전 속도와 궁극기 차징 속도를 2배로 올리는 효과입니다. 당장 한 번의 싸움에 큰 도움을 주지는 못하는 편이지만 탄창 3개를 서로 소모한 이후에 나타나는 소모전에서는 에드거의 탄창이 단 0.35초면 하나씩 충전이 되기 때문에 이게 영구적으로 유지가 된다는 건 DPS도 그만큼 늘어난다는 얘기죠. 거기에 궁극기 차징 속도도 2배가 되니 더 많이 점프할 수 있고 하이퍼차지 오른 공격력과 회복량 덕분에 적들을 마구 도륙내면서 무한궁으로 여기저기 다니는 걸 보겠죠. 2위는 크로우입니다. 크로우의 하이퍼차지 능력은 궁극기 사용 시 단검이 나갔다가 착지하면서 다시 돌아오는 능력입니다. 딜이 단순 계산해도 2배로 뻥튀기가 되는데 문제는 원래도 데미지로 워낙 유명했던 궁극기다 보니까 하이퍼차지 자체는 진짜 역대급 사기라는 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까보니까 그렇게 좋은 얘기는 아니었는데 이 이유 중 하나가 원래 궁극기도 채우기 힘든 편인데 하이퍼차지는 정말 채우는데 한 세월이 걸렸었거든요. 근데 이게 무제한이라면 이론상 데미지가 45,000이 넘는 딜을 우겨넣을 수 있는 궁극기를 마구 사용할 수 있는 거죠. 1위는 모티스입니다. 하차 출시 후 엄청 강해졌죠. 단순히 능력만 따져도 딜량이 2배, 회복량이 2배인데 그게 돌아오기까지 하니까 궁극기가 다시 차는 양도 많은데 힐량 딜량까지 어마어마하게 높으니 모티스 공격력이 엄청 높아졌죠. 근데 이게 무한지속이면 절대로 못 이기던 셸리 같은 경우를 빼면 웬만한 상성을 다 뒤집을 정도로 사기캐가 될 게 뻔합니다. 안 그래도 흡혈 하나로 한타를 휩쓰는 브롤러인데 힐량이 2배가 되니 뭐 상대한테 맞는 것보다 피 차는 게 빠를 정도겠죠.